최진기의 생존 경제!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어저께 좀 마음이 좀 그랬어요. 어저께 다름이 아니라 이영애 씨가 결혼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굉장히 가슴이 슬펐는데 제가 그런 생각이 나요. 세상에 여자는 두 분으로 나눌 수 있다. 그래서 이영애와 그 외 뭐 이렇게 나누는 경우도 있는데요. 제가 예전에 어렸을 때 기억이 납니다. 이영애 씨 딱 광고가 나왔는데 이영애 씨가 이제 뭐 회사 소주 광고였어요. 그래서 그 광고 딱 보면은 이영애 씨가 소주 한 잔 해요? 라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네! 라고 바로 <laughs> 대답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자, 여러분, 이영애 씨가 또 어저께 여러분 결혼하시니까 제가 너무 속이 상해갖고 우리 친구들하고 모여갖고 소주를 한 잔 했어요. 그래서 왜 우리를 버리고 떠나갔을까라는 아픔을 갖다 씹었습니다. 자, 이걸 갖다 경제학적 용어로 뭐라 표현할까요? 자, 이영애 씨는 여러분 경제활동에 참여한 한 주체란 말입니다. 근데 이영애 씨는 절대 우리한테 소주 먹으라고 강요한 적이 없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러분 소주를 먹게 됐습니다. 자, 이런 걸 뭐라 그러냐면요. 경제활동에 참여한 한 주체의 의도하지 않은 행위로 인하여 다른 경제 주체가 손해 또는 이득을 보는 것을 갖다 우리가 뭐라 그런다? 바로 외부 효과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다시 한번 외부 효과는 뭐냐면요. 경제활동에 참여하는 주체가 어떤 경제적 행위를 했는데 그 행위로 인하여 다른 경제 주체가 손해 또는 이득을 보는 행위를 외부 효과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거는 좋은 것, 이득을 보게 되면 뭐라고 표현하느냐? 외부 경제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손해를 보게 되면 뭐라고 표현한다? 외부 불경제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이제 외부 경제는 뭐가 되냐면 좋은 겁니다. 아주 좋은 거. 예를 들면 나무를 심었더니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깨끗한 공기를 마시게 됐다. 근데 나무를 심은 사람은 사실 주변에 있는 사람들 공기 깨끗해지라고 마신 건 아니거든요. 그런데 나무를 심었더니 주변 사람들도 깨끗한 공기를 마시더라. 무슨 효과? 외부 경제가 되겠죠. 자, 반면에 외부 불경제 같은 경우 여러분 뭐가 되겠습니까? 자, 이런 거죠, 여러분. 이 사람은 여기 이제 과일 들어가 있던 건데 우리 앞에 계신 분이 아주 잘 아주 그냥 끝까지 다 드셨. <laughs> 자, 봅니다. 저 하나 안 주시고. 자, 여러분 이거 만드는데 여러분 뭐가 돼야 됐습니까? 자, 일회용 여러분 컵 만들었잖아요. 그럼 이걸 갖다 여러분 이분은 절대 이거 환경 파괴하려고 만든 게 아니죠. 근데 만들고 났더니 여러분 뭐가 되겠습니까? 쓰레기 매립하고 처리하는 비용이 발생하죠. 이건 뭐가 돼야 됐습니까? 외부 불경제죠. 근데 이 외부 불경제 중에서도 여러분 우리 아주 쉽게 생각하면 됩니다. 자, 나는요 우리 자동차 만들라고 공장 만들었고요. 석유화학 정제하려고 공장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또 제철소 만들라고 공장을 만들었더니 거기서 이산화탄소가 왕창 배출됐어요. 그랬더니 지구가 더워지면서 해수면이 상승하면서 몰디브에 살던 주민들이 생활의 터전을 잃어버립니다. 자, 이것도 뭐가 되겠어요? 외부 불경제죠. 자, 우리 오늘은요 대표적인 외부 불경제의 대단한 현상, 바로 지구온난화를 여러분 한번 추적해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한번 기후악몽. 자, 여러분 제목을 한번 붙여봤습니다. 그저 악몽인가? 우리 한번 우리 지구온난화와 경제 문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죠. 자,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북극 항로가 뚫렸습니다. 이게 이제 얼마 전에 우리가 기사화가 됐던 건데요. 이제 북극을 원래 지나가려면 여러분 그 배 중에서 무슨 선이 있어야 되죠? 쇄빙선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여러분 보면 굉장히 멋있잖아요. 그래서 막 이 빙하를 뚫어 나가면서 이제 쫙 전진을 해야 된단 말입니다. 근데 쇄빙선이 필요가 없어진 겁니다. 왜? 지구가 온난화가 되면서 북극이 녹아버린 거죠. 그래서 북극이 녹아가면서 슬슬슬슬 녹더니 드디어 이 길이 열렸습니다. 그래서 북서항로가 처음으로 언제가 개냐면요, 2007년. 그러니까 우리가 작년, 재작년이죠. 작년, 재작년에 여름에 처음 열렸습니다. 그래서 여기로 처음으로 이제 사람들이 배가 쇄빙선 없이 여러분 지나갈 수 있게 됐고요. 작년 여름에는 이쪽도 열렸습니다. 근데 이 북극 항로가 열리는 게 여러분 굉장히 대단한 건데, 여러분 세계지도 금방 가보시면 이해하실 텐데요. 자, 늘 보시는 거죠. 바로 놀라운 세계지도가 되는 거죠. 그럼 예전에는요, 아시아에서 유럽을 가려고 그래보세요. 이거 작살이잖아요, 여러분. 굉장히 힘든 겁니다. 왜? 이거 다 지나가갖고요. 이거 그림이 이상하지만 이렇게 좀 이렇게 홍해로 이렇게 <laughs> 연결돼 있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 홍해로 연결돼 있거든요. 홍해로 연결돼서 이렇게 가야 되는 거예요. 얼마나 멉니까? 근데 이게 사실 또 그림이 이렇게 돼 있는 건 아니고요. 이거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 이렇게 붙어 있는 거거든요. 그죠, 여러분? 이게 메르카토프 도법 아니겠습니까? 근데 원래 이렇게 좀 붙어 있는 거라 이게 북극이 열어보니까 흉 이렇게 싹 가면 되거든요. 그래서 엄청나게 가까워져서 9,000km가 단축이 됩니다. 다시 얼마가 단축이 되냐면요, 9,000km가 단축이 됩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저 부산에서 서울까지가 얼마예요? 440km 아닙니까? 그거에 여러분 20배 거리가 단축이 돼요. 그럼 얼마나 여러분 빨리 올 수 있고 얼마나 많은 에너지 절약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까? 그러면 이제 캐나다하고 러시아는 여러분 이제 희망에 부푼 거예요. 왜? 여기서 뭐 받을 수 있습니까? 통행료 받을 수 있잖아요. 그죠? 통행료 받을 수 있으니까 희망이 부푼 겁니다. 9,000km를 단축시켜주는데 여러분 누가 돈 안 내고 지나갑니까? 지나가는 거죠. 러시아와 캐나다 흥분했어요. 미국은 막 또 셈이 남는 겁니다. 그래서 야, 그거 갖다가 국제적인 항로인데 왜 돈을 받아? 이게 벌써 논쟁이 되고 있는 거예요. 자, 여기만 흥분했느냐? 아니죠. 우리나라도 흥분합니다. 왜? 부산항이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다시 한번 부산항이 제2의 전성기를 맞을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북극 항로가 뚫리는 것. 그러니까 지구 온난화 현상에 대해서 굉장히 기뻐하는 측면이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진짜로 북극이 녹아버리면 여러분 어떻게 되는지 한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자, 맨날 나오는 얘기죠. 자, 물이 뭐예요? 우리 귀염둥이 북극곰 여러분 뭐가 되겠습니까? 실질적으로 멸종위기죠. 한때 멸종위기였다가 살짝 좀 올라왔다 다시 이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미 한 반 정도 갔는데, 왜냐면 북극곰은 이 유빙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떠다니는 빙판 위에서 거기서 이제 바다표범 잡아먹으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 귀염둥이 북극곰스 코카콜라 먹고 사는 게 아니에요. 정신 바짝 차리셔야 돼요. 그럼 이 북극곰들이 여러분 이렇게 돌아다니는데 유빙이 없어지니까 북극곰이 여러분 어떻게 죽냐면요, 헤엄 제일 잘 치잖아요. 헤엄치다 죽는 거예요. 다 녹아버리니까. 왜? 더 이상 갈 수가 없으니까 헤엄치다 치다 치다 지쳐서 죽어나갑니다. 뭐 북극곰 멸종되는 것도 여러분 마찬가지고요. 북극해가 다 녹지 않습니까? 자, 여러분 퀴즈 하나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북극이 다 녹아버려요. 북극의 빙하가 다 녹아보면 해수면은 얼마나 올라갈까요? 정답? 아, 이거 진짜 물어보는 거예요. 진짜 여러분 과학적 상식 물어보는 겁니다. 북극이 딱 녹았어요. 여러분 해수면은 얼마가 올라간다? 정답? 안 올라가죠.
진짜 안 올라간다니까요. 장난하는 게 아니라 진짜 안 올라갑니다. 왜냐면요, 집에서 실험해 보시면 금방 아시잖아요. 여러분 물 이렇게 딱 놓고요, 여기다 이렇게 얼음을 놓습니다. 얼음이 녹으면요, 똑같아요, 해수면은. 왜? 북극은 밑에 대륙이 아니잖아요. 전부 다 뭐예요? 빙하잖아요. 북극과 남극의 차이점. 초등학교 1학년 때 배우는 거예요. 북극은 전부 다 뭐로 구성되어 있어요? 빙하. <laughs> 남극은 여러분 대륙 위에 얼음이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게 전부 얼음이면요, 여기가 이 얼음은 물보다 밀도가 뭐예요? 낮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게 녹더라도 요걸 전부 다 커버해갖고 녹아도 여러분 해수면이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북극이 녹는다고 해서 해수면이 올라가진 않습니다. 어? 그럼 아무 문제 없겠네가 아니죠. 북극 옆엔 그린란드가 있잖아요. 그린란드 위에도 뭐가 있습니까? 얼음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거는 다른 거죠. 왜? 그거는 육지 위에 얼음이 있는 거죠. 그럼 그건 녹으면 그대로 해수면 상승으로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북극이 녹는 것 자체는 해수면 상승을 가져오지 않지만은 북극이 녹으면 결국 또 해수면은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북극이 전부 다 녹아버렸다 나중에. 그랬으면 여러분 뭐예요? 해수면이 상승할 수밖에 없죠. 그럼 부산항이 없어져요. <laughs> 부산항이 여러분 뭐가 되겠어요? 세륙의 기지가 되기보다 여러분 뭐가 되어야 됐습니까? 낙동강 하구에서 여러분 뭐가 되겠습니까? 1m가 올라오게 되면 김해국제공항까지 여러분 잠길 우려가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뭐 그런 뜻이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여기가 이제 항구의 역할을 갖다 못하게 된다. 즉 제가 역설적으로 말씀드리는 건 북극 항로가 열리면서 부산항이 무역항의 중심지로 다시 발돋움될 수도 있지만 그러다 북극이 다 녹아버리면 아예 무역항이 없어질 우려도 있는 것이다. 이게 기후 온난화가 가진 양면성이겠죠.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북극 항로가 뚫리게 되면 이제 기본적으로 우리가 다 아시겠지만요. 기본적으로 왜 북극이라는 건 예를 들면 태양빛을 갖다 뭐예요? 반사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빙하는 여러분 빛의 90%를 반사합니다. 근데 이 빙하가 없어지고 여러분 바닷물이 되면 거꾸로 90%가 흡수가 돼요. 금방 이해가시죠? 어? 지구온난화가 되는데 왜 북쪽에는 빙하기가 닥치느냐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 이유가 이제 간단한 게 여기에 이제 해류가 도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해류가 도는 것은 여러분 이제 쉽게 얘기하면 남반구에서 이렇게 뜨거워진 이제 해류가 돌아가는 것은 어디? 그린란드까지 가는 겁니다. 그린란드까지 가게 되면 여기 이제 뭐예요? 빙하가 있으니까 춥잖아요. 그럼 이게 뭐가 되겠습니까? 물이 해류가 차가워지죠. 밀도가 높아지면 무거워지니까 어디가 되겠습니까? 아래로 가라앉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래로 가라앉으면서 다시 돌아 나오는 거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대류가 이렇게 해류가 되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 빙하가 다 녹아서 여러분 뭐가 되겠습니까? 차가운 게 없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돌지가 않죠. 그러면 따뜻한 해류가 어디? 북쪽으로 올라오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북쪽에 빙하기가 닥친다는 겁니다. 아주 쉽겠죠? 오케이? 그래서 갑자기 빙하기가 올 수도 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과학자들이 이제 주목하는 게 이제 그 빙하기 때 맘모스가 멸종하지 않습니까? 근데 맘모스의 위를 딱 절개했는데 그 안에 풀이 있는 거예요.
싱싱한 풀이. 그 얘기는 뭐냐면은 맘모스가 풀 먹다가 빙하기를 맞았다는 거죠. 그건 뭐가 되느냐? 풀을 뜯어먹고 있는데 갑자기 빙하기가 닥쳤다. 그러니까 빙하기의 속도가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다가왔다는 거죠. 그래서 왜 투마로 영화 보면 왜 얼음이 이제 쫙 쫓아오잖아요. 그래서 주인공하고 도망가는데, 오케이? 그런 장면이 나올 수 있는 것이다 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어쨌든 이제 이런 정도로 여러분 우리가 이 지구온난화 문제의 기본적인 문제는 만만치가 않죠. 근데 사실은 지구온난화를 갖다 바라보는 입장은 크게 두 가지로 바라볼 수 있겠죠. 하나, 지구온난화 그거 뭐 우리 인간하고는 상관없는 행동이다. 뭐 그냥 역사적으로 순환하는 거에 하나에 불과하다. 뭐 이런 관점이 있겠는데, 가장 대표적인 친구로 우리 알래스카 주지사고요. 한때 미국의 부통령으로 나왔던 분이시죠. 사라 페일린이라는 분인데, 이분은 이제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말이 재밌습니다. 나는 지구온난화가 인간에 의한 것이라는 사실에 대해 동의하지 않는다. 그래서 여러분, 지구온난화는 인간하고는 아무런 무관하다는 얘기죠. 또 뭐라고 얘기하냐면 북극곰을 멸종위기종으로 지정하는 것은 석유와 가스 탐사와 같은 개발을 연기시키는 결과를 가져오기에 반대한다. 많이 듣던 얘기 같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저분이 좀 굉장히 무서운 얘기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알래스카 천연가스 파이프라인 건설은 뭐 신의 뜻이다. 저도 뭐 개발하지 말자라는 건 아닌데, 이분은 이제 기본적으로 뭐다? 이 지구온난화라는 건 우리 자연환경과는 혹은 인간에 의지하는 무관한 것이다. 이렇게 바라보는 거죠. 그저 자연현상에 불과한 것이다. 나쁠 게 뭐가 있어. 이런 관점이 있는가 하면에, 반면에 여러분 뭐가 돼야 되겠습니까? 두 번째, 우리 이분 기억나시죠? 여러분, 우리 저 불편한 진실. 그 미국의 대통령인 그 조조 부셔가 아니라 조지 부시 대통령하고요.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조조 부셔가 절대 아니에요. 조지 부시 <laughs> 대통령하고 여러분 붙었었는데, 조지 부시 대통령보다 훨씬 더 많은 득표를 하고서, 훨씬 더는 아니고 득표를 더 많이 했었는데, 미국의 선거제도가 굉장히 독특하잖아요. 그래갖고 이제 어쨌든 그 대통령 못했던 친구, 앨고어란 친구죠. 근데 이 주로의 이제 뭐 환경운동가로 이제 환경운동가라기보다는 불편한 진실이라는 아주 그 환경운동에 아주 명저를 내게 되죠. 그래서 거기서부터 이제 노벨 평화상까지 이제 받게 되는 친구가 이제 앨고어입니다. 그랬다 또 막 그러면서 또 자기 집은 또 초호화 저택이라서 또 논란이 됐던 친구죠. 앨고어란 친구가. 근데 이 친구가 뭐라고 그러느냐? 우리가 위기에 처했다는 증거는 넘친다. 이것은 이데올로기적인 격론의 대상이 아니다. 제가 말할 수 있는 것은 그러니까 그 단순한 지구 온난화를 갖다가 뭐로 보냐? 자연현상으로 볼 것이냐, 인간현상으로, 인간의 의지가 결합된 현상으로 바라볼 것인가? 지구 온난화의 주범이 자연인가 아니면 인간인가? 근데 그 논쟁에서 중요한 거는 뭐 그게 어느 게 맞다라는 것이 아니라 개인적으로 뭐 대다수의 사람들인 지구온난화의 주범에 인간의 역할이 크다는 것에 대해서는 대부분 동의하죠. 근데 설령 그것이 진정한 자연의 뜻이라 하더라도 대책은 세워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거에 대해서는 누구든지 공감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죠? 어쨌든 결과적으로 지구가 더워지면 문제가 발생할 거니까. 자, 한번 계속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인위적이라고 바라보는 사람들은 이 제를 갖다 하는 거죠. 뭐냐? 세계 온실가스 농도가 1950년대 이후에 엄청나게 급증한다는 거예요.
오케이? 온실가스 농도라는 게. 그러니까 이 50년이란 기간 안에 자연현상이 이렇게 크게 변했을 리는 없다는 거죠. 화산이 터진 것도 아니고. 그죠? 그렇다면 인간의 의지가 개입된 것이 확실한 거 아닌가라는 것이 사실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공감하는 주장이라고 바라볼 수 있겠죠. 자, 뒤에 가봅니다. 그래서 이제 뭐가 나오느냐. 6대 악몽이라는 여러분 아주 유명한 책이 있는데, 이제 이 책을 바라보면 이런 얘기가 나오죠. 1도가 상승하면 사내들의 재앙이 시작되고요. 2도가 상승하면 대가뭄과 대홍수가 됩니다. 그 다음에 3도가 되면 이제부터 이게 뭐라 그러냐. 이 포인트, 이제 끝장났다고 보는 거거든요. 왜? 요때 3도가 딱 올라가면 tipping point로 바라보는 거예요. tipping point라는 건 뭐냐면은 이제 더 이상 돌이킬 수 없는, 오케이? 철회할 수 없는 수준으로 간다는 거죠. 그래서 아주 재밌는 얘기가 나오는데 3도쯤 올라가면은 뭐가 문제가 되냐면요. 우리 세계적으로 나무가 제일 많은 데가 기본적으로 두 군데가 있습니다. 하나는 아마존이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어디가 되겠습니까? 우리 시베리아 타이가 지대의 툰트라 그 지대에 있는데, 거기에 이제 여러분 침엽수림들이 엄청나게 많지 않습니까? 근데 그 나무들이 여러분 전부 다 뭐였어요? 자꾸 나뭇가지들이 떨어졌겠죠? 그럼 그 밑에 뭐가 되겠습니까? 낙엽이 전부 다 쌓였겠죠? 그럼 하나의 그게 뭐가 되겠어요? 비엽토, 부엽토가 되어 있는 상태죠? 근데 여러분 그 부엽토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온도가 높아지면 그 부엽토가 뭐가 되겠습니까? 썩죠. 썩으면 뭐가 나오기 시작합니까? 거기서 메탄가스가 나오죠. 이해하시겠죠? 그럼 여러분 지구가 다시 스스로 더워진다라는 거예요. 정리가 되겠죠? 그 T포인트가 바로 뭐다? 3도라고 바라보는 겁니다. 그래서 4도가 높아지게 되면 남극 빙하가 드디어 붕괴되기 시작하고, 5도가 상승되면 이제 만인에 대한 만인의 투쟁, 원시 자연 상태로 돌아가서 6도가 되면 멸종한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이걸 뭐 다 받아들이자는 얘기가 아니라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지구가 온난화되면 분명히 좋아진 점도 있지만, 그러나 그거보다는 분명히 실이 더 큰 것이고 그 실은 엄청난 규모로 다가올 거라는 것에 대해서 대부분의 동의하고 있고, 그것이 멀지 않은 미래에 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그럼 우리가 항상 보험은 왜 듭니까? 우리 보험 왜 듭니까? 보험 드는 이유 간단한 거 아니에요? 리스크를 갖다 hedging하는 거죠. 경제학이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리스크를 hedging하는 거 아닙니까? 우리 재테크에서도 제일 중요한 건 뭐가 되겠습니까? 계란 한 바구니 안 담는 거죠. 제가 늘 강조하는 거죠. 제일 중요한 포인트, 몰빵 치지 말자는 거 아니에요? 그럼 우리도 기후 이런 문제에 대해서 분명한 무엇을 대안을 만들어내야 된다. 이게 기본적인 포인트가 되는 거죠. 자, 여러분, 이 환경 문제가 기본적으로 외부 불경제거든요. 근데 이 외부 불경제는 사실 굉장히 재밌는 게, 외부 불경제라는 거는 어떤 경제활동의 주체에 의도하지 않은 행동이라 인하여 다른 경제 주체가 손해를 보는 현상이죠. 근데 그 어떤 경제 주체는 주로 사회적 강자가 되기가 아주 쉽습니다. 그리고 결국 손해를 보는 건 거꾸로 사회적 약자가 되기가 쉽죠. 우리가 예를 들면 차량을 운전하고 가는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사회적 강자죠. 반면에 횡단보도나 옆에 서 있는 사람은 사회적 약자죠. 그러니까 사회적 강자의 의도하지 않은 행위로 인하여 사회적 약자가 손해를 보는 경우가 굉장히 크죠. 근데 특히 지구온난화도 그런 거거든요. 가장 대표적인 게 우리 더워지잖아요.
저 별일 없어요. <laughs> 농담이 아니라 실내에서 맨날 여러분 수업하는 사람이 무슨 올해 뭐 땡볕 더위 뭐 오더라도 사실은 잘 모르고 지냅니다. 실내에서 여러분 수업하고 있으니까요. 근데 그 실내 안에 차가운 공기를 만들기 위해서는 에어 컨디셔너가 돌아가야 되죠. 그럼 에어 컨디셔너에서 여러분 바깥으로 뭐가 나옵니까? 실외기로 뜨거운 공기가 나오죠. 밖에 있는 사람은 더 더운 거예요. 밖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주로 누가 돼야 되겠습니까? 사회적 약자일 확률이 높은 거죠. 그러니까 이 안에서도 실제로는 외부 불경제라는 것이 사회적 불균형을 갖다가 여러분 더 강화시키는 결로 나갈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환경 문제도 마찬가지인 게 사실 이걸 갖다 표현을 뭐라 하냐면 global imbalance. 그래서 국제적으로 여러분 뭐가 돼야 되겠어요? 불균형이 되는 경우가 많죠. 사실 지구 온난화가 인간의 인위적인 노력에, 인간의 인위적인 행동에서 이루어졌다면 뭐 당연하겠지만 거기에 1차적인 책임은 서구가 지어야 되는 것은 뭐 말할 것도 없는 거죠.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를 들면 미국인 한 명은 중국인의 11배 에너지를 소비합니다. 굉장한 고에너지 소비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전 세계 53%는 반면에 하루 2달러 미만으로 생활하죠. 그래서 이게 에너지 지도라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미국이 전 세계 인구의 5%가 안 되는데 에너지는 여러분 30%를 사용합니다. 유럽이 한 27% 사용하고요. 러시아가 한 13% 사용합니다. 그 다음에 일본은 3.7%죠. 그래서 요 색깔로 친 거는 전형적인 에너지 고소비 국가들이죠. 뭐 말할 것도 없이 선진국이 되는 거고요. 이들 국가들은 에너지 무슨 국? 저소비국이죠. 아프리카 3.8%. 여러분 2.6%? 어우 귀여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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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엄청 귀엽죠. 그래서 이건 전형적인 이제 에너지 소비, 비소비국. 그래서 imbalance가 이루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게 사실은 또 그 중에서도 유럽보다도 미국이 훨씬 더 에너지 고소비죠. 미국 가보시면 알겠지만 대표적으로 자동차가 크지 않습니까? 큰 저택, 그 다음에 큰 냉장고, 그게 아주 대별되는 거죠. 월마트, 우리도 이제 그 시스템을 받아들였지만 월마트가 우리나라 같은 이마트인데 우리나라 이마트는 도심 안에 있지만 미국의 월마트는 철저하게 도심 바깥에 있거든요. 그래서 미국 도시에 살면 차 없이는 생활이 불가능하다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차도 굉장히 큰 차죠. 왜냐면 에너지 가격 굉장히 싸게 하니까. 그래서 그 차를 몰고 월마트까지 가는 거죠. 거기서 여러분 장을 보는데 어떻게 봅니까? 보름치 한 달치 장을 다 보죠. 그리고 그걸 갖다 그대로 갖고 와서 냉장고에 넣어야 되니까 냉장고가 커지는 겁니다. 그죠? 커다란 차에 커다란 냉장고에 커다란 수영장. 에너지 고효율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에고도 말하는 건데 결국은 불편한 진실이라는 것이 우리가 이런 에너지 과소비가 결국 지구온난화가 되고 그것에 대한 것은 사회적 약자가 피해를 볼 확률이 굉장히 높다. 이건 기본적인 포인트가 되겠죠. 이제 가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어쨌든 이제 외부 불경제 문제는요. 정부는 어떻게 해결해야 되고 그 다음에 시장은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 경제학적 교과서적 원리로 돌아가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정부부터 바라보죠. 이 외부 불경제는요. 그래프를 그려보면요. 우리 경제 시간에 항상 여기는 뭐가 돼야 되겠습니까? 가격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볼 것도 없이 뭐가 돼야 되겠습니까? 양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다음에 여기는 뭐가 되겠어요? 수요가 되고 그 다음에 이거는 뭐가 돼야 되겠습니까? 공급이 되는 거죠. 그러면 자, 가격은 여기에서 결정되고 거래량은 여기에서 이루어지는 거란 말이에요. 정리되시겠습니까? 근데 외부 불경제를 일으키는 물건들은 기본적으로 자, 이렇게 바라보셔야 되는데 그럼 요만큼이 바로 뭐가 되겠습니까? 시장에서 생산되는 시장 거래량이겠죠. 자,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자, 제가 요 색깔 썼는데 외부 불경제는 자, 이렇게 한번 요거는 A라고 바라보고 요건 B라고 해보죠. 그럼 요만큼은 A가 되고 요만큼은 B가 되겠죠. 어느 게 사회적 적합량일까요?
즉 사회적 적합량, 사회에서 필요한 양이 A만큼이겠습니까? B만큼이겠습니까? A만큼이겠죠. 즉 요건 뭐라 표현되느냐면요. 시장에서 생산되는 양이 실제로 우리가 필요한 양보다 뭐하다? 많이 생산된다는 거죠. 그래서 외부 불경제의 기본적인 포인트는 이걸 우리가 뭐라 표현하냐면요. 시장 실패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시장 실패인데 시장 실패는 뭐냐면요. 시장이 자원을 효율적으로 배분하지 못한 겁니다. 그래서 효율적으로 배분하지 못해서 시장에다 맡겼더니 과다 생산되거나 과소 생산되는 문제가 발생할 경우를 우리가 시장 실패라고 하거든요. 그러면 이 외부 불경제는 시장에다 맡기면 전형적으로 무슨 생산된다? 과다 생산되죠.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정부가 개입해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은 정부는 여러분 뭐를 갖다 변화시켜줘야 될까요? 수요를 변화시켜줘야 될까요? 공급을 변화시켜줘야 될까요? 자, 사회적 적합량이니까 뭐가 돼야 되겠습니까? 줄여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수요를 줄일 수도 있습니다. 그 대표적으로 하는 게 뭐가 되느냐? 이런 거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 뭐예요? 여러분이 가보면은 사랑은 50년, 그죠? 우정은 10년, 그 다음에 쓰레기는 3000년, 뭐 이런 거 나오지 않습니까? 쓰레기 줄입시다. 일회용품 사용하지 맙시다. 이건 전형적으로 뭐를 줄여주는 겁니까? 수요를 줄여주는 거죠. 근데 수요를 줄여주는 것보다 더 확실한 방법이 있죠. 뭐가 되겠습니까? 공급을 변화시켜주는 방법을 채택합니다. 그래서 자, 다시 한번 가보시면요. 공급을 어떻게 주면 되겠습니까? 자, 볼 것도 없이 공급을 이렇게 줄여주면 되죠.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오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사회적 적합량만큼만 뭐가 되겠어요? 생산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겠죠. 그러면 정부가 취할 수 있는 정책은 뭐가 되겠습니까? 아, 간단하죠. 제일 대표적으로 조세 정책을 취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제일 대표적으로 자, 외부 불경쟁 기본적으로 뭐라 그랬습니까? 경제활동에 참여한 주체에 의도하지 않은 행위로 인해 다른 경제 주체가 손해를 받죠. 그러면 자, 어떤 경제 주체는 어쨌든 의도하지 않은 행위를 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혹은 그 의도하지 않은 행위로 인하여 사회적 수익을 거둘 수가 있죠. 자, 예를 들면 제가 뭐가 되겠습니까? 자동차를 만들었어요. 전 자동차 만들어서 돈 벌려고 그랬는데 자동차 만들었더니 배기가스가 발생해서 이산화탄소량이 늘어나지 않습니까? 그러면 자동차를 만들어서 돈 번 사람이 있죠. 그 사람을 뭐라고 그러겠습니까? 돈 번 사람을 바로 수익자라고 그러죠. 그 수익자에게 부담을 갖다가 늘려나가는 수익자 부담 원칙을 세울 수 있겠죠. 정리되시겠습니까? 그래서 정부가 적극적으로 조세 부담의 원칙에 따라서 수익자 부담 원칙을 발생시켜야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재밌는 건 뭐가 문제가 되느냐? 가장 대표적으로 황사 같은 거거든요. 미쳐버리는 거죠. 왜? 황사를 발생시킨 건 어딥니까? 중국 아닙니까? 수만 년 전 동안 우리 황사가 와서 한반도가 비옥해진 측면이 있거든요. 그럼 중국이 야, 그 한반도 비옥해졌으니까 또 돈 물어내라. 이러면 또 문제가 발생하는데 어쨌든 제가 말씀드린 건 환경 문제는 결국 뭐다? 일국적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일국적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반드시 뭐가 돼야 된다? 이것이 일국적 정부의 규제가 아니라 국제적 기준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환경 문제를 해결할 때는 국제정부의 출현. 그러니까 이거 환경 문제를 통과할 수 있는 국제정부가 가장 협업하면 뭐 한다? 필요한 거죠. 그래서 지구온난화를 갖다 막기 위한 가장 전형적인 대책으로서 우리 도쿄 의정서를 들 수 있죠. 도쿄 협약을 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도쿄 협약이라는 게 여러분 1997년에 맺어졌는데 1997년 전에 합의가 됐는데 그때는 미국이 처음에 참여했다가 미국이 조지 부시 정권 들어오면서 거기서 탈퇴하죠. 그래서 실제로는 발효가 안 됐던 겁니다. 그래서 언제? 2005년이 돼서야 이제 8년이나 걸렸거든요. 그때 발효가 되는 거예요. 근데 그 당시만 하더라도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뭐래요? 면제국이었습니다. 왜? 개발도상국이라 그래서. 근데 앞으로 더 중요한 거는 도쿄 의정서를 뛰어넘는 포스트 도쿄 의정서가 준비되고 있거든요. 그때는 여러분 우리가 여러분 빠져나갈 방법이 없는 겁니다. 그때 우리도 참여해야 되는데 도쿄 의정서가 어느 정도 수준이었냐면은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어떻게 규제했냐면요. 1990년 수준에서 5%를 감축하자는 거야. 다시 언제? 1990년 수준에서 5%. 근데 여러분 지금 몇 년입니까? 2009년이죠? 우리나라는 여러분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경제가 성장을 했고요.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이산화 배출량이 늘어났습니다. 우리 1990년 수준으로 돌아가는 것만 해도 반 이하로 감축해야 돼요. 그러니까 한국 정부가 앞으로 맞이해야 될 난관이라는 게 만만치가 않은 거라고요. 그게 우리 경제 발전에 커다란 여러분 발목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괜히 이코노미, 그린 경제 이게 나오는 게 괜히 나오는 이유는 아닌 거예요. 어쨌든 우리도 여러분 국제적인 차원에서 정리되시겠죠? 그래서 이게 첫 번째 정부에서 해나가는 포인트입니다. 두 번째, 이런 것도 마찬가지죠. 환경 문제도 여러분 뭐냐, 시장을 이용해서 해결하는 방안들도 적극적으로 모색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한번 그려볼까요? 자, 그래프가 있는데요. 자, 예를 들면 가격이고 거래량 아니겠습니까? 자, 이건 뭐가 되느냐? 수요죠. 근데 이건 공급입니다. 자, 수요보다 공급이 뭐가 되겠어요? 양이니까 항상 뭐한 재화? 많은 재화가 있겠죠. 다시 한번 수요보다 공급이 항상 많아요. 그래서 둘이 만나지 않았으니까 가격을 갖지 않죠. 이걸 무슨 재라고 그런다? 자유재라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런 자유재의 기본적인 특징은 기회비용이 없는 재화예요. 우리 공기 같은 거죠. 그죠? 기회비용이라는 건 어떤 걸 하나를 선택함으로써 포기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공기는 기회비용이 없죠. 내가 이 공기를 마심으로써 포기되어지는 공기 중 가장 비싼 공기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런 걸 무슨 재라고 그런다? 자유재라고 그럽니다. 근데 자유재가 영원한 자유재는 아닌 거거든요. 그럼 여러분 뭐가 돼야 되겠습니까? 예를 들면요, 수요가 이렇게 늘어납니다. 그럼 뭐가 되겠어요? 가격을 가져나가겠죠. 가장 대표적으로 여러분 뭐냐면 애기부들이라든가 또 불의 옥잠과 같은 수상 정화식물을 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불의 옥잠이나 애기부들 같은 거 보시면 어떻게 생겼냐면요, 이게 수면에 있으면 이렇게 수면 위에 이렇게 떠 있거든요. 클로버 같이 좀 생겼어요. 근데 밑에 뿌리는 이마! 이건 좀 뻥이네요. <laughs> 요만합니다, 여러분. 이만하지까지는 않고요. 약간 뻥이고요. 이런데 이게 다 털가지, 아주 잔털이 있어갖고 오염된 물을 흘려보내면 이렇게 쫙 빨아서 흡착해갖고 물을 깨끗이 하는 겁니다. 주로 석유화학회사에서 굉장히 많이 쓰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 옛날엔 가격 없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가격을 갖거든요. 왜? 수요가 증가해버린 거죠. 그러면 이제 경제재로 변화되는 겁니다. 근데 이런 일만 있는 게 아니라 또 마찬가지로 뭐가 되겠습니까? 수요하고 공급이 있으면 공급을 줄여도 뭐가 돼야 되겠습니까? 무슨 재로? 경제재로 변화되죠. 제일 대표적으로 식수가 있죠. 깨끗한 식수.
이것도 마찬가지로 예전에는 자유제였지만 무슨 제? 경제제로 전환됐습니다. 정리되시겠습니까? 경제제로 전환 것처럼 뭐가 돼야 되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시장의 논리를 도입해서 해결할 수 있는 거죠. 왜? 예전에 마음껏 뭐예요? 이산화탄소를 배출할 수 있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제는 이산화탄소 배출할 수 있는 권리를 갖다가 규제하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자연스럽게 여러분 뭐가 되겠어요? 이산화탄소 배출하는 권리가 하나의 공급권이 되죠. 그럼 공급이 뭐가 되겠어요? 확 줄어드는 거죠. 그러면 뭐가 형성되겠습니까? 이산화탄소 배출권 시장이 여러분 형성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런 경우 같은 경우는 시장의 논리를 도입해서 환경 문제를 자연스럽게 해결하는 방법이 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산화탄소 배출권이 이루어지게 되면은 이것도 마찬가지인데 하여튼 이 자본주의는 혁신하고 기술에 앞서가는 사람이 승리하는 거니까 똑같은 자동차 공간이라도 A 자동차 공장, B 자동차 공장이 있으면 둘 다 이산화탄소 배출권이 있는 거죠. 100만 톤, 100만 톤. 그걸 갖다 여러분 주어지는 겁니다. 그럼 이제 이산화탄소 배출권이 하나의 권리죠. 근데 나는 기술 혁신을 했어요. 그래서 자동차를 100만 대 만들더라도 이산화탄소 100톤을 배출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그럼 여러분 70톤만 배출했어요. 그럼 나는 뭐 하죠? 30톤을 팔 수 있는 권리가 생기죠. 자, 반면에 이 B회사는요, 아직까지 그런 기술이 없습니다. 그래서 자동차 100만 대 만들면서 이산화탄소를 130만 톤 여러분 배출한 거예요. 그럼 얘네들은 뭐가 되겠습니까? 100만 톤까지 못하게 되니까 배출권을 사와야겠죠. 그럼 여러분 뭐가 돼요? 거기서 자연스럽게 수요와 공급의 원리가 되면서 시장에 의해서 환경 문제가 조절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방법은 기본적으로 환경 문제도 또 시장을 도입해서 시장의 원리에 의해서 해결해 나갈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정부의 규제, 그 정부는 세계적인 정부 혹은 일국 정부든 세계적인 차원에서의 정부의 규제가 통해서 환경 문제에 접근해 들어가고 또 시장의 논리가 적극적으로 도입해 들어간다면 또 여러분 더 중요한 건 우리 개개인의 의식 부도도 여러분 이루어져야겠죠. 왜? 우리만 있는 건 아니라 당연히 우리의 후손들까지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환경 문제라는 것은 외부 불경제를 발생시키는 것이다. 지구온난화도 기본적으로 외부 불경제고 외부 불경제라는 것은 경제에 참여하지 않은 주체라도 손해 또는 이득을 볼 수 있는 것. 그래서 경제라는 거는 이게 이제 총체성이라고 표현되죠. 그래서 서로 다 상관이 없는 것 같지만 밀접한 관련을 가지는 거거든요. 일본이 있어서 중국 숲이 매번 베어나갑니다. 황폐화되는 거죠. 왜? 일본 친구들 깨끗한 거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뭐가 됐어요? 수저 안 쓰죠? 젓가락 쓴단 말이에요. 근데 젓가락 일본 애들은 쇠젓가락 안 쓰거든요. 나무 젓가락 쓰고 나무 젓가락을 두 번 절대 안 씁니다. 그래서 여러분 전부 다 젓가락이 뭐예요? 일회용품이죠. 그래서 일본이 세계 최대 나무 젓가락 소비국이 되죠. 그 젓가락 어디서 다 하겠습니까? 중국 나무, 동남아시아 나무 다 베는 거예요. 중국인, 일본 그 양이 얼마나 많겠어요? 1억 3천만 명이 매일 하루에 세 끼를 갖다가 그럼 몇 개죠? 1억 3천만 명 곱하기 6개씩 쓰는 거 아닙니까? 하루에 거의 10억 개를 쓰겠네. 무조건 과장돼 있더라도. 그죠? 그만큼의 여러분 나무가 다 베어져 나가는 거예요. 그게 바로 여러분 총체적 관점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이 환경 문제라는 거는 우리가 원하든 내가 의도하지 않았든 내 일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게 어떤 사람이 나한테 가져왔더라도. 그러면 그런 문제 해결에 대해서 우리가 사회적 통합적 차원을 모아나가고 세계적인 차원에서 합의해 나가고 그랬을 때만이 경제적인 차원에 접근해서 해결해 나갈 수 있지 않은가. 그래서 오늘은요, 한번 우리 세계적으로 이슈가 되고 있는 환경 문제와 경제 문제가 어떻게 연관되어지는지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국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We can share forever.